네, 안녕하세요. 큐게라지 김광택입니다. 오늘은 벤츠 E350 2007년식 헤드라이트 백내장, 일명 백화현상인데요. 요거 이제 복원하는 거 잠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일단 손재주가 없는 사람들은 마스킹을 좀 안전하게 하는 게 좋지만, 제 같은 경우는 이제 마스킹을 안 하고요. 좀 조심스럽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더 나가지 않게 이제 한 방향으로 이렇게 샌딩을 해줍니다. 샌딩을 이렇게 해주다 보면은 조금씩 이렇게 비눗물이 묻었을 때 투명하게 됐는 걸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또 마른 타월로 닦아가지고 이렇게 체크를 해요. 그 다음에 이제 컴파운드로 이제 광택을 내게 되는데, 지금 이게 이제 백화가 되면 일단 차가 뽀다구가 안 납니다. 뽀다구가 안 나고, 그다음에 여기 조도가 낮아가지고 안전운행에 지장이 있는데요. 요걸 이렇게 하고 나서 지금 완성 사진은 지금 요렇게. 작업 시간은 대략 한 10분 정도 걸렸고요. 요거 이제 작업 비용은 이제 개당 한 3만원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